안녕하세요. 북한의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통일의 길 유나영입니다. 오늘은 북한의 어떤 이야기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경제, 사회, 문화 등 북한 주민들의 실생활을 알아보는 시간이죠. 북한스타일, 지금 시작합니다. 전 세계 어린이들을 사로잡는 만화영화, 북한도 예외는 아닌데요. 아이들의 인기를 한 몸에 독차지하고 있는 만화영화. 북한의 만화영화 수준은 어느 정도이고 또 어떤 작품들이 사랑받고 있는지 오늘 북한 스타일에서 북한 만화영화의 모든 것을 알아봅니다. 네, 오늘 북한 스타일에선 북한의 만화영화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함께해 주실 두 분 소개해 드릴게요. 중앙일보 통일문화연구소 이영종 소장님, 북한 아나운서 출신의 이연아 씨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도 어릴 때 만화영화 참 좋아했는데요. 저 때는 달려라 하니나 뭐 둘리, 영심이 이런 거 많이 봤거든요.
네.
북한 아이들도 만화영화 많이 좋아하죠?
많이 좋아합니다.
음.
예, 만화 방영 시간이 되면은 거리에 아이들이 없어요.
아,
네. 그리고 그 시간대가 방영할 수 있는 만화 방영 시간이 오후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인데 그때는 애들이 오직 집에서 만화만 봅니다.
네. 아.
네.
저희 프로그램에서도 보고 듣는 북한말이란 코너를 통해서 북한 만화영화 종종 소개해드리는데요. 그 수준이 보통은 넘어서는 것 같던데요.
네. 네, 기본적으로 이제 팔십구 년에 북한이 이미 그 프랑스나 이탈리아로부터 만화영화 제작을 수주받아서 어, 수출 또는 뭐 합작을 할 정도로 어, 상당히 앞서 있죠.
네.
제가 기록을 찾아보니까 처음으로 만화영화를 만든 게 신기한 복숭아라는 작품인데요.
음. 음.
천구백오십이 년에 제작을 했더라고요.
네.
어, 거기에다가 이제 만화영화라는 게 워낙 이제 그, 어, 인적, 어, 집약적인 사업이다 보니까 어, 이런 부분은 또 북한이 강세를 나타낼 수 있지 않습니까?
네네.
어, 그러다 보니까 아마 국제 시장에서도 상당히 호평받는 이런 작품들을 내놓고 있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음, 남한에서는 좀 생소하지만 세계가 인정한 실력이라고 봐도 과언은 아닐 것 같은데요.
네, 일단 그렇습니다.
그런 만화들은 보통 북한 어디에서 만들어지나요?
북한의 만화들은 대부분 조선 사이육 만화영화 촬영소에서 만들어지는데 이전의 명칭은 조선 사이육 아동영화 촬영소라고 명칭이 돼 있었어요.
아, 사이육이요?
네, 사이육. 근데 이 명칭을 이천십삼 년에 김정은이 지시로 예, 명칭이 지금의 현재 만화영화 촬영소라고 명칭이 바뀌어졌습니다.
어, 예. 아,
위치는 물론 평양에 위치하고 있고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설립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어,
해외에서는 에스이케이 스튜디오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음, 북한 만화의 대부분을 제작하는 곳이니까 그 규모도 엄청날 것 같거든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애니메이터라 그러죠. 그 만화를 그리는 사람만 이제 한 이천 명 정도 된다 그래요. 그리고 어, 북한에서는 이제 그 창작을 이제 그룹을 이렇게 지어가지고 창작단이라 그러는데, 어, 한 열한 개의 창작단이 있다.
네.
그 중에서 이제 두 개만 국내 내수용을 제작을 하고 있고요. 아홉 개는 이제 해외와의 합작 또는 하청 수주를 하고 있습니다.
아, 해외와의 촬영이 훨씬 더 많은 셈이네요.
그렇죠. 이제 그게 그 북한이 이제 만화 영화를 내수에만 어, 치중해서 하다가 사실 이제 경제적인 어려움에 이제 봉착하면서요.
예, 예. 음.
어, 해외 외화벌이 쪽으로 이제 좀 나선 걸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 북한의 만화 영화 산업이 이렇게까지 좀 발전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이제 뭐 사람들이 좀 그 만화 영화에 대한 어, 수요, 또 어른들도 사실은 북한에서 이제 만화 영화를 좋아합니다. 우리도 뭐 최근에는 이제 그런 경향이 있지만 어, 그런 부분들 때문에 좀 어, 나타나는 부분들이 있고요.
아, 예.
그다음에 인력을 사실 많이 투입해야 되는데 어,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화 영화 초기, 우리 이제 뭐 팔십 년대 이때 만화 영화가 한창 전성기일 때 보면 어, 초당 한 일곱 컷 정도를 썼다 그래요.
음, 예, 예.
어, 근데 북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열두 컷을 쓰니까 그림 같은 게 이제 훨씬 부드럽게 넘어가고 여러 가지 미세한 동작 표현을 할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강점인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인건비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워낙 싸기 때문에 또 가능한 부분일 수도 있죠.
어, 저희가 북한 영화에 대해서 소개해드린 적이 한 번 있었는데요. 대부분의 북한 영화들은 선전, 선동, 아니면 김부자 우상화 관련된 내용 이런 것들이 많더라고요.
네.
북한 만화 영화 역시 그런 내용들로 이루어져 있나요?
북한 만화 영화는 주로 지혜로운 동물이나 곤충들이 많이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네.
주로 수학이나 과학 지식을 전하는 학습 만화가 많고 예절이나 질서를 강조하는 만화가 많은데 의외적인 것은 김부자 우상화에 대한 내용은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어, 저는 사실 기회만 있으면 선전선동 체계의 어떤 좀 이용이 되는 매개물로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 네, 전혀, 예, 그쪽은 아닌 것 같아요.
어, 기본적으로 보면은요, 어, 북한에서 이제 뭐 최고 존엄이라고 이렇게 북한은 이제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예.
김일성, 김정일, 이제 김정은. 어, 이런 부분을 이제 만화와 이렇게 결핍, 결합시키다 보면은 좀 우스꽝스럽게 이렇게 묘사가 될 수도 있고요. 또 북한의 만화 영화 대부분들이 보면은 동물이나 뭐 곤충 이렇게 하는데 사실 어디에 이렇게 매치를 시킬 수가 없어요.
예. 아, 감히.
이, 어, 수령, 뭐 최고 지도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을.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은 이제 극히 제한이 되고요.
음,
사실 이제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을 우상화하는 부분은 조선중앙티비나 이렇게 보면은 어, 교사나 아니면 전문적으로 그런 이야기꾼들, 이런 할아버지로 이렇게 어, 묘사되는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학생들한테 이렇게 직접 어떤 옛날에 뭐 무용담이나 우상화와 관련한 이런 스토리텔링을 해주는 경우가 많죠.
네. 음, 네. 음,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네.
어, 저 정말 또 놀란 게 뽀통령이라고 우리나라에서 아이들에게 너무나 인기를 끌고 있는 뽀롱뽀롱 뽀로로도 북한에서 제작을 했다고요.
네. 네, 북한의 그 삼천리 총회사라고 이제 그, 어, 무역기관이죠. 사실은 그, 거기랑 이제 우리가 이천 년 남북 정상회담이 열리고 이듬해부터 합작 사업으로 이제 진행을 해가지고요.
예.
어, 북한이 이제 우리 그 뽀로로 영화 중에서 이제 그 애니메이션 제작 부분을 이제 하청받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한 백사 편을 만드는 중에서 한 열여덟 편을 그런 방식으로 만들었어요.
예.
그런데 이제 이게, 어, 문제가 뭐냐면 북한 인력 또 북한의 어떤 돈을 주고 만든 거다 보니까 뽀로로를 이제 미국에 수출하는 과정에서, 어, 이것이 이제 북한의 돈을 주고 만든 거다 이래가지고 대북 수출이 좀 대미 수출이 좌절될 뻔한, 어, 이런 경우도 있었는데요.
어, 네네. 네. 아, 그럴 수 있겠.
최근에 와가지고는 이제 북한하고의 관계가 이제 좀, 어, 꼬이고 여러 가지 대북 제재 국면 이러면서 지금 현재로서는 이런 만화 합작 사업 이런 것들을 좀 논의하기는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
음. 음, 어쨌든 뽀로로는 남북한 합작이 아주 자랑스러운 결과물인데, 그렇다면 북한에서도 이 뽀로로를 혹시 아이들이 볼 수가 있나요?
네.
어, 북한은 일단 해외 작품의 하청을 맡는 것만 허락되어 있지, 허용되어 있지, 해당 작품을 북한 내에서 방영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음. 방영은, 어,
저도 뽀로로가 뭐 남북한 합작 애니메이션이라는 것을 얼마 전에 알았거든요.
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아, 예. <laughs> 정말 세계적으로 이제 인기를 끌고 있는데 아시아에도 수출을 많이
네.
네.
했잖아요. 최근 북한에서 방영되는 이런 만화들 보면은 또 놀라운 점이 하나 더 있어요. 쓰리디 만화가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쓰리디 만화를 제작할 수 있는 기술이 전 뒷받침된다는 사실도 놀라웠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이제 사실 김정은 시대에 들어와서 하나의 변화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 주민들한테 이제 뭐 물놀이장이라든가 스키장 여러 가지 이런 위락시설들을 물론 이제 상류층이나 특권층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주로 이용한다고는 하지만 평양의 그 능라인민 유원지 같은 이런 위락시설, 우리로 말하면 뭐 이제 종합 이런 그 위락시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네.
어, 그런데다가 이제 이 쓰리디 영화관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김정은 위원장도 이제 직접 그 뭐 당간부들하고 안경을 쓰고, 어, 영화를 관람했고요.
아, 예.
최근에는 그 포디 영화까지도 등장을 해가지고, 어, 북한 청소년들 또 주민들이 아주 신기해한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뭐 이 좌석이 흔들린다거나 뭐 여러 가지, 어, 뭐 동물이 이렇게 무슨 액을 뿜으면은 그게 물에, 어, 얼굴에 좀 이렇게 물기 같은 게 묻는.
네. 예, 예.
그래서 북한 중앙티비에 보면은 뭐 이 젊은 그, 어, 소녀가 나와가지고, 어린 소녀가 나와가지고, 어, 뭐 안경을 끼고 영화를 보는데 물고기가 정말 다가오는 것 같아서 내가 어, 잡고 싶어졌다. 뭐 이런 소감을 얘기하는 그런 어, 장면들도 요즘은 심심찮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오늘은 조선중앙티비에 방영된 쓰리디 만화영화 수리봉으로 간 깜장이 준비했습니다. 잠깐 함께 보고 가시죠.
오늘 자연공부 시간에는 달라진 우리 동산 지형도의 색깔 표식에 대하여 배우겠습니다.
동산 지형도의 색깔 표시? 그건 전번에 배웠는데. 이야, 멋있다. 이야.
동산 지형도의 색깔 표식이 달라졌습니다.
예! 색이 어떻다고? 사금장수가 정말 빠르구나.
야, 자, 정말.
널널널.
형!
그, 그, 큰일 났어. 들들아, 왜 그러니? 좀 전에 동산에 괴상한 놈들이 기어들었댔어.
<laughs> 우리가 여기 수리봉으로 오길 정말 잘했다. 그 맛있는 개미새끼들을 실컷 먹어보자.
얘들아, 우리 가시울타리도 마주치고 놈들과 싸울 준비를 하자. 그런데 가시울타리만 가지고 될까?
글쎄.
가만, 우리 동산 개미연구사가 설계벌에 가서 가스폭탄을 만든다고 했지?
가스폭탄? 그걸 가지하면 되겠구나.
아, 이거 있어.
그래? 어? 야, 지영도가 이거 비에다 쳐줬구나. 어?
뭐? 야, 정말. 아야, 그런데 지형도 색깔 표식이 우리가 배운 것하고 달라.
에, 오늘 자연시간 선생님이 설명을 꼭 들었어야 하는 건데 네가 자꾸 그림책을 보라고 해서 봤단 말이야.
요건
저도 재미나게 보고선.
깜장아, 여기로 가는 게 정말 많이.
아, 맞다는데 빨리 가긴 하자.
치, 큰 소린. 예, 같이 가.
에? 아니, 저놈들이 여긴 왜 올까? 그렇지.
야, 이걸 어떻게 건너가니?
아, 요놈들. 야! 개미다! 가만! 요놈들, 냉큼 손들지 못해!
이놈들아! 이 가스폭탄을 받아라!
저놈들을 치자!
아, 잘 봤습니다. 캐릭터들이 정말 귀여운데요. 연아 씨 어릴 때 생각 많이 났겠어요.
아, 네. 그리고 어, 저는 처음 보는 만화 영화고요.
네.
아마도 제가 한국에 남한에 온 다음에 제작된 만화인 것 같습니다.
오.
아, 정말 처음 보는데 재밌네요.
<laughs> 어떤 내용이 만화인지 좀 소장님이 소개해 주실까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북한이 이제 동물이나 곤충을 이용해서 많이 이제 영화를 만드는데요.
예.
어, 상당히 교훈적인 내용입니다. 지금 보신 내용도 마찬가지인데요. 수업 시간에 어, 선생님 말을 잘 듣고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 이런 아주 지극히 교훈적인 내용을 어, 전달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저희가 쓰리디 안경 끼지 않고 봤는데도 입체감이 좀 확인이 됐었어요. 또 북한 만화